우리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암송해 볼게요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, 네, 가운데, 가운데 중, 가운데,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우리 친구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내 마음속에 누가 계시죠? 네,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. 우리 친구들 다시 해볼게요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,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. 어, 더욱 내 마음을 지키래요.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데 생명의 근원이 바로 예수님이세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, 어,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마음을 잘 지키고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, 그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.